안녕하세요. 최호선 목사입니다. 아, 우리 밴드에 우리 어, 올려주시는 은혜의 글들 보니까 정말 어, 말씀 속에서 매일매일 많은 은혜를 어, 또 누리시고 또 전달해 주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시간은 이제 우리 두 번째죠. 출애굽기는 우리 성경의 둘째 번에 위치해 있는 책으로서 어, 애굽에서 이제 큰 민족이 되어 이스라엘이라고 불리는 야곱의 후손들의 운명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히브리인들은요, 애굽 땅에서 그 수가 크게 늘었어요. 번성했죠. 하지만 여러분들 애굽의 노예가 돼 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바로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이제 모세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광야로 나와서 이제 시내산에 당도하게 하시고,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또 성막 예배 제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십니다. 이것이 이제 출애굽기의 어 아주 짧게 요약한 그런 내용이에요. 또한 여러분들 출애굽기의 핵심 단어, 핵심 단어, 뭐 요것만 알면, 이 단어만 알면 줄거리가 쭉쭉쭉쭉 이어집니다. 자, 핵심 단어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모세, 그리고 열 가지 재앙, 출애굽, 홍해, 시내산, 십계명, 금송아지 사건, 성막 건축, 제사장. 예, 여러분들 요렇게 핵심 단어만 기억하시면 출애굽기 내용은 다 꿰고 계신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어, 출애굽기 이제 구조에 대해서, 그러니까 내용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거 함께 보시고요. 자, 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장 이십일 절까지는 하나님이 애굽에서 자기 백성을 해방하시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십팔 장 이십칠 절까지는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자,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장 십사 절까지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바로 이제 시내산이죠. 시내산에서 이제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삼십일 장 십칠 절까지는 성막 건축과 이제 제사장 직무에 관한 지시를 하십니다. 자, 삼십일 장 십팔 절부터 삼십사 장 삼십오 절까지는 언약 파기와 갱신 사건이 있습니다. 금송아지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크게 노하셨죠. 예, 그 사건을 다루고 있고요. 자, 삼십오 장부터 마지막 사십 장까지는 이제 성막 건립에 대해서 이제 건축을 하는 그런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이 구조를 가지고 좀 더, 조금 더 이제 깊게 들어가 보면 그렇습니다. 첫 번째 단락인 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제 출애굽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내용 안에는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보내시는 자, 모세의 소명 사건이 나오고요. 그리고 애굽 땅에서 바로와 하나님께서 대립하는 또 거기서 나타난 열 가지 재앙에 대해서 또 열 가지 재앙, 그 마지막 열 가지 재앙 때에, 열 번째 재앙 때에 유월절 규례에 대해서 규정하십니다. 그리고 이후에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는 그 사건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바로에게 종살이를 하게 되었는지, 또 마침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어떻게 그 억압의 땅에서 빠져나오게 되었는지를 이 부분에서 알려주고 있고요. 네, 추가로 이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 애굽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게 된 것이 창세기 나오는 요셉을 통해서죠. 자, 요셉이 총리가 되었고, 또 이제 그 아버지 야곱과 그 형제들, 그 가솔들을 애굽 땅으로 불러서 이제 그곳에서 거주하게 되었는데, 그때의 야곱의 식구들이 칠십 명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사백 년 정도가 지나서 그 수가 최소한 한 삼백오십만 명 정도로 크게 늘었습니다. 이 민수기에 기록된 그 남자의 숫자 육십만 명, 결국에는 전투에 나갈 수 있는 젊은 사람들만 친 것이죠. 여기 아이들과 노인들과 여성들까지 치면은 굉장히 그 숫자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적게는 삼백오십만 명에서 많이 보는 사람들은 칠백만 명까지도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요셉을 모르는 왕이 이제 세움을 받게 되고, 그 말은 뭐냐면 이제 이 히브리인 족속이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히브리 족속이 위협이 되는 거예요. 너무 인구가 많아진 것이죠. 그래서 이 애굽의 바로 왕은 의도적으로 이 히브리 민족을 노예로 삼고 또 학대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들의 그 성장하고 있는 그 민족의 숫자를 없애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그 바로 왕에서 해방시켜내시고 출애굽시키신 것이죠. 근데 이 출애굽 사건은 결국에는 민족, 그러니까 히브리 민족에 그쳤던 이 사람들을 하나님의 나라, 곧 국가로 형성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 가운데로 출애굽시키신 것이고, 모세는 여기서 이제 하나님이 부르신 리더이며 하나님의 사자로 명령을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어, 그리고, 그리고 그는 이제 애굽의 왕 바로와 이제 대적을 하게 되죠. 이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창조주 또 유일신이 자신을 드러내시고, 어, 히브리 민족을 출애굽시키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건 마지막에 보면 이제 홍해 바다를 건너면서 애굽의 군대를 수장시키시죠. 이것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다시 한번 증명해 내시는 그런 사건이 첫 번째 단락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단락은 이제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십팔 장 이십칠 절까지인데 이제 광야에서 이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런 사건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나오는 주된 단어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 만나와 메추라기, 그 아말렉과의 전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고대 근동의 이 지역은 그래요. 낮에는 뜨겁고 저녁에는 많이 엄청 춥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또한 이스라엘의 진군을 지도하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그렇죠. 문제는 먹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하여서 그들의 식량을 삼게 하십니다. 또 이제 광야를 이제 길을 걷다 보니까 이방 민족인 아말렉과의 첫 번째 전투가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를 했어요. 그런데 이 기, 팔이, 팔이 아파서 이 기도의 손이 내려올 때에 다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전투에서 밀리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죠. 이때에 아론과 훌이 이 모세 양옆에 서서 그 팔을 치켜 올려주고 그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붙들어준 사건이 있었고요. 이 당시에 여러분들 이 전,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선두에 서서 군사를 지휘한 사람은 여호수아였습니다. 전쟁 지도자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락은 이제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장 십사 절까지 말씀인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으로 인도하십니다. 그 시내산에 도착하고 십계명을 주시고 언약법전의 여러 가지 법들을 주님께서는 지시하시고 또 이제 그 십계명의 두 돌판을 이제 모세에게 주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시내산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그 소명 사건이 있었던 그 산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모세를 그 산으로 인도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제정하시고 또한 대표적인 열 가지 계명을 두 돌판에 기록하여 주셔서 모세에게 주시죠. 요 내용들이 이제 세 번째 단락에 어, 나오고 있고요. 네 번째 단락은 이십사 장 십오 절부터 삼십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자, 역시나 이제 시내산에서 계속 이제 상황이 진행되고 있고요. 요 부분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성막 건축에 대하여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제사장 의복과 직무에 대해서 명령하시고 안식일을 준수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다섯 번째 단락은 이제 삼십일 장 십팔 절부터 삼십사 장 삼십오 절입니다. 아주 중요한 사건이 이제 발생하죠. 금송아지 신상 사건이에요.
이때에 이제 두 돌판이 파괴되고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시고 이제 모세는 중보를 하죠. 하나님 앞에 중보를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그 중보의 기도를 들으시고 언약의 갱신을 하십니다. 다시 이제 십계명의 돌판을 모세에게 다시 주시죠. 여러분들 신명기 구 장 구 절에 보면은 이제 모세는 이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이제 율법을 받고 뭐 십계명을 받고 이제 그 다음에 성막, 성막에 대한 제사장에 대한 그런 지시를 받는 그 기간이요, 꽤 길었습니다. 사십 일, 사십 일 동안 그 시내산에 있었던 것이죠. 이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안했던 것이죠. 자기를 인도해낸 신, 신이 어디 있느냐. 리더가 없다 보니까 이 불안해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에는 어떤 걸 만들어내죠? 금송아지 형상을 만들어서 숭배하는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모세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부랴부랴 시내산에서 내려왔는데 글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에 화가 머리끝까지 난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두 돌판을 던져서 깨뜨려 버리죠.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크게 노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시려고 하지만 모세가 간절히 중보함으로 심판을 멈추시고 모세와 다시 언약의 갱신을 하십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돌판을 준비하게 하시고 다시 십계명에 대한 계명을 그에게 부여해 주시는 그런 내용이 다섯 번째 단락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단락은요, 삼십오 장부터 사십 장인데 좀 지루하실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성막 건축, 그리고 이제 성막을 완성하는 거, 그 제사장 의복과 이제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출애굽기 마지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출애굽기는 일 장부터 사십 장의 말씀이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국가로 형성시키는 그 작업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율법과 십계명의 말씀을 주시고 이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예배할 성막에 대한 것도 말씀해 주시고 있는 말씀이 바로 출애굽기입니다. 여러분들 출애굽기도 이제 통독하실 때에 여러분들 빼먹지 마시고, 어, 매일매일 많은 은혜를 누리시고 또한 성령님께서 말씀을 잘 깨닫게 하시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통한 행복과 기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출애굽기 말씀도 화이팅입니다.